자, 그 다음 핵심 53번. 단락비가 크다는 의미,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단락비 기억해야겠죠? 단락비에 대한 이해는 우리 이렇게 생각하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우리가 앞에서 배운 게 하나 있어요. 퍼센트 동기 임피던스. 동기 발전기에 대한 특성 중에 하나죠. 이 퍼센트 동기 임피던스를 다르게 표현하면 이렇게 얘기하죠. 이거는 단위법이라고 얘기하죠. 단위법. 자, 여기서 단락비는 의미가 이런 경우로 생각하면 돼요. 단락전류가 클까요? 정격전류가 클까요? 이것은 당연히 단락전류가 정격전류보다 크겠죠. 얼마나 큰가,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락비는 이해를 하면 이렇게 이해하는 게 조금 편할 거예요. 이 단락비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개념이다. 그런데 여기 PU라고 하는 게 있어요. PU, 요거는 동기 임피던스라고 하죠. 얘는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두 개가 어떤 관계입니까? 역관계죠. 다시 말해서 단락비는 PUZ의 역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자, 단락비가 크다. 이걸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단락비가 크다, 이런 얘기는 얘가 큰 거잖아요. 그럼 얘는 어떻게 돼야 되겠죠? 작아야 돼요. 단락비가 크다는 의미는 동기 임피던스가 작다, 동기 리액턴스가 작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동기 리액턴스, 동기 임피던스가 작다는 얘기는 뭘 의미할까요? 당연히 우리가 발전기 전력이라고 하는 거 생각할 수 있어요. 발전기 전력은 이렇게 되잖아요. 출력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되는 것 이해가 될 겁니다. 공부했죠? 이걸 발전기 출력이라고 하거든요. 여기에서 임피던스, 이걸 리액턴스라고 하잖아요. 이게 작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요게 작다는 이야기가 되니까 얘가 커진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이것의 의미를 생각하는 거예요. 얘가 커진다는 의미는 뭐냐? 공급 전력이 커지거든요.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정상 상태, 정태, 극한 전력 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정태 극한 전력이라고 하는 게 커진다. 이건 뭐예요? 안정도가 좋아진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충전 용량도 커지고요. 리액턴스 X가 작아지니까 안정도가 커지는 거예요. 충전 용량도 커지는 거예요. 이 전력, 용량 여기 커지는 거예요. 그리고 임피던스 작아지죠. 임피던스 작아지는 거예요. 임피던스가 작아지니까 당연히 임피던스에 의한 전압 강하가 어떻게 되겠어요?
이 전압 강하가 당연히 작아지겠죠. 그거에 의한 전압 변동도 어떻게 되죠? 작아질 거예요. 이게 단락비가 큰 기계의 특징이에요. 단락비가 크니까 전반적으로 특성이 좋아지죠. 특성이 좋아져요. 대신에 철이 많이 사용돼요. 기계가 커져요. 철이 많이 사용되고 기계 형태가 커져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철이 많이 사용되니 철손이 커진다는 거죠. 철이 많이 사용되니 철손이 커진다. 효율이 떨어진다. 요게 단점으로 나타나죠. 기계는 대형이 됩니다. 크기가 커져요. 가격도 비싸지죠. 대부분 좋은 기계죠. 그리고 전기자 반작용 또한 작아지는 특성이 있어요. 이게 단락비가 큰 기계에 대한 특징이에요. 단락비는 대부분 크다라고 하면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로 인해서 몇 가지 문제가 있죠. 기계 형태 중량이 커지고 철이 많이 사용돼서 철손이 증가하고 효율이 떨어지는 특성이 있지만 그래도 좋은 특성을 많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그냥 암기하는 것보다 이런 개념을 가지고 암기하는 게 공부하는 데는 훨씬 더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단락비가 큰 동기기는 이렇게 물어봐요. 단락비가 크다라는 얘기는 어떤 뜻이죠? 공급할 수 있는 전력이 그만큼 증가된다는 거죠. 동기 임피던스, 동기 리액턴스가 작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안정도가 좋고요. 전압 변동률이 큰 건 나쁘잖아요. 소형은 아니라고 그랬죠. 전기자 반작용 큰 건 나쁜 거잖아요. 단락비가 크면 좋은 거 찾으면 돼요. 단락비가 크면 좋은 거는 1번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조금 더 빠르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예제 봐요. 단락비가 큰 동기발전기에 관한 기술 중 옳지 않은 거 됐어요. 이건 옳지 않은 겁니다. 자, 나쁜 거 찾으라는 얘기죠. 옳지 않은 거니까. 단락비가 크면 다 좋다는 얘기예요. 효율이 좋다. 이거 답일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잘 봐요. 전압 변동률이 작다. 자기 여자 작용 적다. 안정도가 증대된다. 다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 생각해야죠. 단락비가 크다는 기계는 기계 형태 중량이 커진다라고 하는 뭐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계 형태 중량이 커진다. 그리고 철이 많이 사용된다. 철손이 증가한다. 그러니까 다 좋은 것 같은데 얘가 단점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게 특성이에요. 자, 나머지는 다 좋은 것 같아요. 자, 요거 잘 이해하고요. 그 다음 세 번째 문제 한번 봅니다. 세 번째 문제는 뭐예요? 전압 변동률이 작은 동기발전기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얘기는 뭐예요? 단락비가 큰 기계는 이런 얘기하고 똑같은 거죠. 전압 변동률이 작아야 된다는 얘기는 동기 리액턴스가 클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단락비가 큰 발전기가 되는 거죠. 이런 거 찾기 쉽잖아요. 전기자 반작용 커서 좋은 게 없죠. 값이 비싸지죠. 단락비가 크면 가격이 비싸진다. 기계 형태 중량이 커지고 가격도 비싸진다라고 하는 걸 알고 있으니까요. 여기서 이렇게 보면 단락비가 큰 기계를 묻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면 금방 3번의 답이 될 수가 있죠. 자, 단락비 큰 기계 잘 정리하세요.